현대차 그룹주가 운명의 일주일을 맞았습니다. 엘리엇은 그런 개편안에 지금 반대 의사를 내밀었거든요. 어떻게 보십니까?
예. 제가 볼 때는 뭐 그 개편안 자체를 반대를 했는데요. 엘리엇이 과거 삼성전자와 그 삼성물산의 합병, 그 삼성물산의 합병이죠. 삼성물산의 합병을 가지고 반대를 했지만 분명히 합병에 성사를 시켰습니다. 그래서 요번에도 현대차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반대를 표하고는 있지만 현대차가 하고 싶은 방향으로 그 지배구조가 이루어질 것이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. 현대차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 엘리엇에서 지금 요구하는 사항이 단순한 개편과 함께 이제 주주들에게 지금 그 배당률을 높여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. 배당률 40%대까지 높이라는 얘기가 나왔는데 그렇게 높이는 부분은 있을 수가 없는 부분이고요. 그리고 현대차에서는 지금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순환출자고리를 끊겠다라는 명분을 가지고 만들고 있는 구간이고요. 그리고 이제 그 엘리엇은 순환출자고리도 끊지만 굳이 왜 지금 잘 나가고 있는 AS 부분들을 왜 굳이 현대모비스에 떼서 현대글로비스에 주느냐.
네.
지금 그거를 지주 전환해서 그 사업은 갖고 가되 글로비스는 따로 빼자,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지금 보면은 현대차 그룹에서는 그 현대글로비스도 살리고 싶고 현대모비스도 살리고 싶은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워낙 안 좋은 글로비스에서 이 글로비스의 좋은 사업을 떼서 주겠다, 이런 뜻이기 때문에 글쎄요, 제가 볼 때는 엘리엇이 하는 얘기도 맞고 현대차 그룹에서 하려는 방향도 맞습니다. 다만 어느 곳에 비중을 더 높게 두느냐 차이인데 결국 현대차 그룹에서 하려는 방향도 뭐 불법적인 거나 아니면 편법적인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엘리엇보다는 좀 현대차 그룹 쪽이 원하는 쪽으로 될 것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, 그렇게 된다면 이제 현대모비스 이쪽에서는 좀 악재가 나올 수가 있고 현대글로비스 쪽에서는 이제 좋은 사업을 받아오는 구간이기 때문에 호재가 이루어질 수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. 완성차 부분이 현대차, 기아차 쪽에는 큰 흐름은 없을 것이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
네.